어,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빨간 판을 두고, 네, 먼저 이 오리 판을 두고. 아, 근데 오늘 프렌즈를 다 보여줄 건데 프렌즈 오늘 너무 늦어서 프렌즈를 다 보여줄까 해서 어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어 그래서 어, 오늘은 이 프렌즈를 다 보여줄까 했어요. 근데 안 돼서 오늘은 그냥 오리만 해보고 오리 할 동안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날개를 붙여야죠. 이쪽 날개는 이렇게 이렇게 붙입니다.
가야지 너.
이쪽 날개도 슉 하고요. 자, 이제 자, 이제 이렇게 꽂은 다음, 아, 맞다. 이렇게 꽂은 다음, 아이고, 이렇게 꽂은 다음에요. 다음에 이거를 두 개 합쳐가지고 이거를 두 개 또 합칩니다. 자, 그리고 또 다 꽂고요. 다음에 여기다가 이 오리를 머리를 입을 붙입니다. 짜잔. 자, 오늘은 이 프렌즈 다 못 보여줄 거예요. 그러니까 나, 나 내일, 내일 보여주겠습니다.
어, 엄마 고맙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